여러분들 신청곡 받을 테니까 신청곡 신청해 주세요. 일단 제 노래 부르겠습니다. 먼저 노래 큐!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나의 사람들과 나의 길을 가고 싶어 가고 싶어. 많이 힘들고 외로웠지. 그건 연습일 뿐이야. 넘어지진 않을 거야. 나는 문제 없어. 짧은 하루에 몇 번씩 같은 자리를 맴돌다 때론 어려운 시련에 나의 갈 곳을 잃어가고 내가 꿈꾸던 사람도 언제나 같은 자리야. 시계추처럼 흔들린 나의 어릴 적 소망들도 그렇게 돌아보지 마. 여기서 끝낼 수는 없잖아. 나에겐 가고 싶은 길이 있어. 너무 힘들고 외로워도 그건 연습일 뿐이야. 넘어지진 않을 거야. 나는 문제 없어. 짧은 하루에 몇 번씩 같은 자리를 맴돌다 때론 어려운 시련에 나의 갈 곳을 잃어가고 내가 꿈꾸던 사랑도 언제나 같은 자리야. 시계추처럼 흔들린 나의 어릴 적 소망들도 그렇게 돌아보지 마.
여기서 끝낼 수는 없잖아. 나에겐 가고 싶은 길이 있어. 너무 힘들고 외로워도 그건 연습일 뿐이야. 넘어지진 않을 거야. 나는 문제 없어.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나의 사람들과 나의 길을 가고 싶어. 많이 힘들고 외로웠지. 그건 연습일 뿐이야. 쓰러지진 않을 거야. 나는 문제 없어. 예, 신청곡 받겠습니다. 러블리 현이님, 가호 시작. 오케이, 접수. 아이케 라스님, do you can sing tell me Wonder Girls. 오, 원더걸스 노래. 오케이, 원더걸스 접수. 오케이. 자, 노래 부르기 전에 다 함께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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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우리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제가 지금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이거 뭐지? 이게 어플이 여러분들 다 아실 텐데, 스타메이커 노래로 노래방 오랜만에 하고 있어요. 노래 지금 녹음해가지고 제가 따끈따끈한 녹음된 노래 이따가 올릴 거예요. 이따가 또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은 여러분들이